뉴스케일파워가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최근 오 일간 주가는 이십 퍼센트 넘게 떨어졌는데 실적을 발표한 당일에는 무려 십사 퍼센트 넘게 떨어졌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먼저 삼 분기 사업 성과에 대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 성과가 있었습니다. 첫째, 티브이에이와 엔트라원은 뉴스케일파워의 SMR 기술을 사용해 최대 육 기가와트의 신규 원자력 발전 용량을 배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칠십이 개의 뉴스케일파워 SMR 모듈이 최대 여섯 개의 엔트라원 에너지 발전소에 배치될 것으로 보이는데, 첫 번째 발전소는 이천삼십 년 초에 티브이에이의 전력을 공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스케일파워에 대한 기본적인 공부는 지난 영상에서 이미 했으니 못 보신 분들은 오른쪽 위 상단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다시 돌아와서 뉴스케일파워는 팔월 말 엔트라원과 파트너십 milestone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뉴스케일파워는 SMR 기술만 보유한 기업이고 실제 발전소를 개발하고 운영하는 기업은 엔트라원입니다. 뉴스케일파워는 엔트라원에게 하나의 SMR 모듈당 삼천오백만에서 오천오백만 달러 범위 내의 파트너십 기여금을 엔트라원에 지급하게 됩니다. 이 계약은 총 삼 단계의 milestone으로 이루어지며 일 단계 조건 합의서나 엠오유가 체결될 시 전체 기여금의 십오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이 단계 구속력이 있는 전력 구매 계약이 실행될 시 전체의 삼십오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그리고 삼 단계 뉴스케일파워의 SMR 모듈 구매를 위한 오이엠 계약이 실행될 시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한편 티브이에이와 엔트라원 간의 SMR 배치가 합의되었기 때문에 뉴스케일파워는 이번 분기에 일 단계 milestone을 지급했습니다. 두 번째 사업 성과는 루마니아의 SMR 프로젝트입니다. 뉴스케일파워의 최대 주주인 플로어는 이 단계의 FEED 연구를 지속하고 있으며 이는 삼 분기 뉴스케일파워에 칠백팔십만 달러 매출을 가져다 줬습니다. 최종 투자 결정은 이천이십육 년 말 또는 이천이십칠 년 초로 예상됩니다. 이제 삼 분기 재무성과를 보겠습니다. 삼 분기 총 매출은 팔백만 달러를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열일곱 배 증가했습니다. 이는 루마니아 SMR 프로젝트 덕분입니다. 한편 영업 손실은 오억 사천만 달러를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손실폭이 열세 배 늘어났습니다. 네? 얼마요? 겨우 팔백만 달러를 벌었는데 오억 달러를 쓰다니 이게 대체 무슨 말인가요? 앞서 뉴스케일파워가 엔트라원에 일 단계 milestone을 지급했다고 했죠? 네, 그게 자그마치 사억 구천오백만 달러입니다. 덕분에 순손실은 이억 칠천만 달러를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손실폭이 열다섯 배 늘어났습니다. EPS 역시 마이너스 일 점 팔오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열 배 이상 악화되었습니다. 최근 삼 분기 연속 매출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뉴스케일파워는 아직 밈주식의 느낌이 강해 큐오큐나 와이오와이 매출 변화를 따지는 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삼 분기 재무상태를 보겠습니다. 총 자산은 팔억 팔천만 달러이고 그중 유동자산은 칠억 이천만 달러입니다. 총 부채는 사억 사천팔백만 달러이고 그중 유동부채는 자그마치 사억 사천육백만 달러입니다. 엔트라원에 지급한 일 단계 milestone 비용 중 현금으로 지급되지 않고 부채로 남은 금액이 이 항목에 계상되었기 때문입니다. 총 자본은 사억 삼천오백만 달러입니다. 유동 비율은 백육십이 퍼센트, 부채 비율은 백삼 퍼센트로 나쁘지 않습니다. 올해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총 현금 흐름을 보겠습니다. 영업활동에서는 이억 육천만 달러가 순유출되었고 투자활동에서는 삼억 달러가 순유출되었습니다. 대규모 유상증자 덕에 재무활동에서는 오억 칠천만 달러가 순유입되었습니다. 순현금 흐름은 플러스 육백만 달러이고 분기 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사억 천삼백만 달러입니다. 어닝콜 후 경영진과 애널리스트 간의 큐 앤 에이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티브이에이와의 합의를 구속력 있는 계약으로 간주할 수 있나요? 현재 티브이에이와의 합의는 확정 계약 상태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확정 계약에 도달하기 위해 엔트라원은 현재 피피에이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한편 엔트라원의 파이프라인이 상당히 견고해 티브이에이 외에 다른 계약 발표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두 번째, 앞으로 엔트라원에 지급하게 될 대규모 milestone 지급금은 어떻게 조달할 계획인가요? 피엠에이 지급금은 현금 및 자본시장 활동을 통해 조달될 것입니다. 현재 대차 대조표로 최대 스물네 개 SMR 모듈에 대한 지급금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또 피엠에이는 SMR 프로젝트의 상업화를 촉진하는 것이 목적이므로 여기서 발생하는 매출도 지급금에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번 실적 발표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삼 분기 매출이 쇼크였나요? 예상치를 삼십 퍼센트 하회하긴 했지만 주가를 이토록 끌어내린 건 영업 손실 및 EPS 쇼크 때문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티브이에이와 SMR 배치 합의를 했다는 소식이 처음 전해졌을 때는 완전한 호재 같았는데 막상 milestone 지급금이 이렇게 크다는 것을 보니 시장은 이것을 악재로 다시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야 할 점은 이번 일 단계 milestone은 전체 기여금의 십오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점입니다. 아직 팔십오 퍼센트나 더 남았습니다. 물론 뉴스케일 파워 입장에서는 SMR 상용화를 위한 불가피한 투자라고 주장하겠지만 이러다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그렇다면 뉴스케일 파워는 언제 매출이 제대로 성장할 수 있을까요? 우선 엔트라원과 티브이에이 간의 삼 단계 milestone, 즉 오이엠 계약까지 체결이 된다면 그제서야 뉴스케일 파워는 SMR 모듈 생산 대금을 받기 시작할 것입니다. 두 번째, 루마니아의 SMR 프로젝트가 최종 투자 결정을 받으면 마찬가지로 SMR 모듈 구매 계약이 체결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건 아무리 빨라도 이천이십육 년 말입니다. 세 번째, 어닝콜 큐 앤 에이에서도 언급했듯이 티브이에이나 루마니아가 아닌 제삼의 고객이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센트러스 에너지가 정부로부터 지원금을 받듯이 뉴스케일 파워도 정부로부터 지원금을 받는 시나리오가 존재합니다.
원자력 발전과 에스엠알은 미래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최소 이천이십칠 년은 되어야 가시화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 뉴스케일파워 같은 적자 기업은 크고 작은 출렁임을 필연적으로 맞게 될 것입니다. 저는 다음 실적 발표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뉴스케일파워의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